귀여워. <laughs> 저 알아보겠다 이제. 아. 얘가 맨날 못 먹어가지고 맨날 뒤 쪽 쪼매내가지고.
얘만 맨날 오더라고. 근데 얘는 어쩌다가 오고.
아,
그 뒷집 할머니한테 주는 것 보면 막 뭐라 해?
왜?
응?
왜?
고양이 밥주지 말라. 막 뭐라 그래.
뭐 어때?
그래서 고양이도 다 우리 이웃이에요. 그랬더니 무슨 이웃이네. 시끄럽게 막 앙앙앙 대고 그러는데.
거기 있어 그런.
예, 엄청 싫어해.
아, 아 진짜.
그러거나 말거나 그냥 줘.
나 그냥 주죠.
아니 또 그러다 막 저 할머니는 고양이들 보면은 막 이 지팽이 같은 거 몽둥이 들고 나와서 막 쫓아다녀.
미치겠다 진짜. 오히려 쓰레기 봉투 안 뒤지고 좋지 뭐.
응. 그냥 막 해코지는 안 하면 다행이지.
음. 아유 잘 먹네.
얘는 이제 한 살이나 됐을 것 같아. 한 살이나 두 살.
누구 얘 삼순이? 아 저기 얘 삼순이.
삼순이. 얘는 좀 큰데 얘는 작아.
오, 왜 조금밖에 안 먹어. 너 웬일이야? 맨날 뺏어 먹.
벌써 먹었나 보다.
맨날 챙겨주시는구나. 아유. 물도 먹어. 오늘 많이 먹네. 응?